어느 할머니의 두 번째 인생. 칠십 세의 남편을 잃고 자식들에게까지 버림받은 한 할머니. 그런데 오십 년 전 첫사랑이 재벌 회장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통쾌한 복수극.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시면 인생은 정말 끝까지 살아봐야 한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올해 일흔입니다. 남편 박철수 씨와 함께 평생을 살아왔죠. 젊은 시절 가난했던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시장에서 채소 장사를 하고 저녁에는 식당 설거지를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박히고 허리가 휘어도 참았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들만큼은 잘 키워보겠다는 일념으로요. 세 자녀를 모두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큰아들 박민수는 의사가 되었고 둘째 딸 박수진은 대기업에 취직했으며 막내 아들 박준호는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자신이 평생 고생한 보람이 있다고 생각했죠. 자식들이 성공하면 이제 편하게 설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결혼하고 나서부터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명절에도 바쁘다는 핑계로 얼굴을 비쳤다가 금방 떠났습니다. 용돈을 드리겠다는 말은 입에도 담지 않았고 오히려 그동안 우리 교육비로 얼마나 썼는데 라며 은근히 빚 갚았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 철수 씨가 쓰러졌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병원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자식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차가운 반응뿐이었습니다. 엄마, 우리도 애들 학원비에 대출금 갚느라 힘들어요. 아버지 병원비요? 국민건강보험 있잖아요. 그걸로 해결하세요. 저희는 정말 여유가 없어요. 엄마 아빠가 젊을 때 더 저축하시지 그러셨어요. 순자 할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식들을 위해 평생을 희생했는데 이제 와서 저축을 안 한 자신을 탓하다니. 결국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남편의 치료비를 마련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병원과 집을 오가며 간병했지만 철수 씨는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자식들이 왔습니다. 하지만 장례가 끝나자마자 한마디씩 던지고 떠났습니다. 엄마, 이제 혼자 사시기 힘들 텐데 요양원 알아보시는 게 어때요? 집 팔아서 요양원 들어가시면 우리도 부담 없고 엄마도 편하실 거예요. 우리 집은 좁아서 모시기 힘들어요. 이해하시죠?
순자 할머니는 그날 밤 혼자 텅 빈 집에서 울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게 끝이란 말인가. 남편마저 없는 이 집에서 혼자 늙어가야 하는 건가. 거울을 보니 주름투성이 얼굴이 보였습니다. 어느새 이렇게 늙었나 싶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순자 할머니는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요즘 갈 곳이 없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외로움에 미칠 것 같아서 매일 공원을 산책했죠. 그날도 비둘기에게 빵 부스러기를 주고 있었습니다. 순자 씨, 맞습니까? 뒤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은 노신사가 서 있었습니다. 뒤에는 검은색 고급 세단과 운전기사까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눈을 가늘게 뜨고 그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낯익은 얼굴이었습니다.
혹시 강민호?
혹시 강민호? 그렇습니다. 오십 년 만입니다, 순자 씨. 강민호. 그는 순자 할머니의 첫사랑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같은 반 짝이었던 두 사람은 서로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집안은 가난했고 대학 진학도 포기해야 할 처지였습니다. 당시 순자의 부모는 가난한 민호를 탐탁지 않게 여겼고 결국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순자는 부모가 정해준 박철수와 결혼했고 민호는 서울로 떠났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를 찾았어요? 민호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찾으려고 했으면 진작 찾았죠. 하지만 이제야 용기가 났습니다. 순자 씨 남편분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는 만나뵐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민호는 그동안 무엇을 했길래 이런 차림으로 나타난 걸까요? 나는 그동안 사업을 했습니다. 서울에 가서 공사판에서 일용직으로 시작했죠. 돈을 모아 작은 건설 회사를 차렸고 운이 좋았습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이 대박이 났고 회사가 점점 커졌습니다. 지금은 강민건설이라는 중견 건설사 회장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가난했던 민호가 재벌이라니. 왜, 왜 이제야 나를 찾아온 거예요? 평생 후회했습니다. 순자 씨를 잊은 적이 없어요. 결혼도 안 했습니다. 사업에만 매진했죠. 하지만 항상 순자 씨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멀리서나마 소식을 듣곤 했습니다. 남편분과 행복하게 사신다고 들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자식분들이 어머니를 어떻게 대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그걸 어떻게? 제 비서가 조사했습니다. 순자 씨가 요즘 얼마나 힘들어하시는지 다 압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이제라도 제가 순자 씨 곁에 있고 싶습니다. 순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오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첫사랑, 그것도 이런 모습으로 믿기지 않았지만 동시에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걱정해주고 찾아와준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순자 씨, 저와 함께 지내시겠습니까? 제가 평생 보살펴드리겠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진심 어린 눈빛과 무엇보다 자식들에게 버림받은 외로움이 그녀를 움직였습니다.
결국 민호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민호는 강남에 있는 고급 펜트하우스를 순자 할머니에게 제공했습니다. 이백 평이 넘는 넓은 공간에 한강이 한눈에 보이는 전망, 그리고 최고급 가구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평생 작은 빌라에서 살았던 그녀에게 이런 곳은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적응하시는데 시간이 걸리실 겁니다. 천천히 편하게 지내세요. 민호는 간병인과 가사도우미도 붙여줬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이제 집안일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정성스럽게 차려진 식사가 기다리고 있었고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해줬습니다. 민호는 일주일에 세 번씩 순자 할머니를 찾아왔습니다. 함께 미술관에도 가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했습니다. 오페라 공연도 보러 갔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평생 처음 경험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순자 씨, 행복하십니까? 네, 꿈만 같아요. 이게 정말 현실인지 모르겠어요. 이제부터는 행복한 일만 있을 겁니다. 제가 약속합니다. 민호는 순자 할머니에게 새 옷도 사줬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스타일리스트가 코디한 고급 의류들을 입으니 순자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피부 관리도 받고 머리도 염색하고 파마를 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놀라웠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니. 하지만 순자 할머니의 마음 한구석에는 자식들에 대한 섭섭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무리 버림받았다지만 그래도 평생 키운 자식들인데 그들이 이 모습을 보면 뭐라고 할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민호는 순자 할머니의 마음을 읽은 듯 말했습니다. 순자 씨, 자식분들에게 연락해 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순자 씨, 자식분들에게 연락해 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무슨 연락을요? 제가 순자 씨 곁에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누군지도요. 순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자식들은 이미 저를 버렸어요. 그래도 기회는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후회할지도 모르죠. 민호의 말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순자 할머니를 사랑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이렇게 대한 자식들에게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물론 순자 할머니에게는 말하지 않았지만요. 며칠 후 순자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큰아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수야, 엄마야. 네? 엄마? 무슨 일이세요? 바쁜데? 아니, 그냥 엄마 잘 지내는지 궁금해서. 네, 잘 지내요. 엄마도 잘 지내시죠? 그럼 저 수술 들어가야 해서. 똑! 전화가 끊겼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역시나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순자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이번엔 문자를 보냈습니다. 자식들 모두에게 단체 문자를 보냈습니다. 얘들아, 엄마 요즘 좋은 분 만나서 잘 지내고 있어. 걱정 마라. 그분이 잘 챙겨주셔서 행복해.
문자를 보낸 지 오 분도 안 돼서 큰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좋은 분이요? 누구세요? 어, 옛날 친구분이야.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됐어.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분이야. 고등학교 동창이고. 뭐? 엄마, 나이가 몇인데 그런 생각을 하세요? 민수의 목소리에는 당황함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그는 어머니가 죽고 나면 남은 집이라도 상속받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남자를 만난다니 재산이 다른 데로 넘어갈까봐 걱정됐습니다. 엄마, 그 사람 조심하세요. 요즘 노인 상대로 사기치는 사람 많아요. 사기는 무슨, 좋은 분이야. 동생들에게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그분이 누구신데요? 직업은 뭐예요? 순자 할머니는 슬그머니 말했습니다. 강민건설 회장님이야. 전화기 저편에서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강민건설요? 그 큰 건설회사요? 응, 그분이 날 찾아왔어. 옛날 첫사랑이었거든. 자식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강민건설이면 자산이 수천억 원이 넘는 회사였습니다. 그런 회장이 어머니의 첫사랑이라니. 갑자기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다음 날, 세 자녀가 모두 순자 할머니의 펜트하우스로 찾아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가사도우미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어서 오세요. 사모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거실로 안내받은 자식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큰 집에서 어머니가 살고 있다니. 그리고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더 놀랐습니다. 고급 의류를 입고 머리도 예쁘게 손질한 어머니는 전혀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순자 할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말했잖아. 좋은 분 만났다고. 그런데 왜 진작 말씀 안 하셨어요? 저희가 걱정했잖아요. 순자 할머니는 속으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걱정이라니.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걱정해 준 적 있었나? 너희가 뭘 걱정했니? 그래도 저희가 자식인데, 어머니, 그 회장님 한번 뵙고 싶어요. 인사드리고 싶어요. 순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필요 없어. 너희는 이제 엄마 걱정 안 해도 돼. 그분이 다 챙겨주시니까. 자식들은 당황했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단호하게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자식들 눈치를 보며 눈물부터 글썽였을 텐데. 어머니, 화나신 거예요? 저희가 뭘 잘못했어요? 순자 할머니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너희 아버지 돌아가실 때 어땠니? 병원비 한 푼 안 보태고 장례 끝나자마자 요양원 보내자고 했잖아. 그때 나한테 너희는 이미 자식이 아니었어.
어머니, 그건 저희도 사정이 있어서. 사정? 그래, 너희는 사정이 있었겠지. 그런데 엄마한테는 사정이 없었을까? 평생 너희 키우느라 고생한 건 생각 안 하니? 자식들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날 이후로 자식들은 매일같이 순자 할머니에게 연락했습니다. 갑자기 효자 효녀가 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순자 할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심이 아니라는 걸. 그저 민호 회장의 재산 때문이라는 걸. 민호 회장도 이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어느 날 민호는 순자 할머니와 함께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을 가장해 순자의 자식들도 그 레스토랑에 나타났습니다. 사실 민호가 일부러 자식들에게 연락해 초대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여기 계셨네요. 자식들은 반갑게 인사했고 민호에게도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습니다. 회장님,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큰아들 박민수입니다. 민호는 차갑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앉으시죠. 자식들이 자리에 앉자 민호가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불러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저는 순자 씨와 결혼할 생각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깜짝 놀라 민호를 쳐다봤습니다. 민호는 이 사실을 미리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 재산의 절반을 순자 씨에게 증여할 겁니다. 약 삼천억 원 정도 됩니다. 자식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삼천억이라니. 순자 씨는 평생 고생만 하셨습니다. 이제는 행복하게 사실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머니가 힘들 때 어디 있었습니까? 자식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요? 순자 씨에게 직접 사과하시죠. 큰아들 민수가 어머니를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둘째 딸 수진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한테 못된 짓 했어요. 막내 준호도 울먹이며 사과했습니다. 엄마, 용서해주세요. 하지만 순자 할머니는 담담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너희 사과는 받지 않을 거야. 너흰 진심이 아니잖아. 그냥 돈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 아니에요, 엄마. 진심이에요. 진심이면 왜 아버지 돌아가셨을 땐 안 그랬니? 왜 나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했니? 자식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민호 회장이 다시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순자 씨에게 진심으로 효도한다면 나중에 유산을 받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또 같은 짓을 한다면 단 한 푼도 물려주지 않을 겁니다. 모든 재산은 자선단체에 기부하겠습니다.
자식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후 순자 할머니와 민호 회장은 조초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자식들도 참석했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어머니의 행복을 바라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그것이 진짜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요. 순자 할머니는 민호의 손을 잡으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정말 끝까지 살아봐야 아는구나. 칠십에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 결혼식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순자 할머니는 한강이 보이는 창가에 서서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반짝이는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빛났습니다. 민호가 뒤에서 다가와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행복하십니까? 네, 정말 행복해요. 오십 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앞으로 남은 인생 함께 행복하게 삽시다. 순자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인생의 두 번째 막이 이렇게 아름답게 시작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식들은? 그들은 이제 매주 어머니를 찾아뵙고 함께 식사하며 지난날의 잘못을 속죄하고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돈 때문에 시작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어머니의 소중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그들이 끝까지 진심이 아니라 해도 순자 할머니는 더 이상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이 이야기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이것일 겁니다. 인생은 언제든 역전될 수 있고 사람은 죽을 때까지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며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순자 할머니가 뒤늦게 깨달았듯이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남들도 나를 소중하게 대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희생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내가 행복해야 내 주변도 그리고 남은 인생도 밝게 빛날 수 있습니다. 지금 혹시 내 인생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의 길모퉁이 뒤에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칠십 세에 찾아온 순자 할머니의 기적처럼 여러분의 인생에도 아직 뜯지 않은 선물 상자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오늘 들려드린 할머니의 두 번째 인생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가슴 따뜻해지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